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별을 보기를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이 도시 가운데 살면 불빛 때문에 별을 잘 볼 수가 없어서 때로는 텐트를 짊어지고 나가서 캠핑을 하면서 밤늦은 시간이나 새벽 시간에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곤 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물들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뭘까? 내 인생의 방향은 어디로 가는 것이며 내 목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를 깊이 묵상하곤 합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별이 반짝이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캄캄한 세상을 살아갈수록 우리는 별처럼 빛나는 우리 주님을, 주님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내 삶의 방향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또 그 말씀에 따라 가겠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태워 자기보다 먼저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무리를 헤쳐 보내셨다. 그들과 헤어진 뒤에 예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다. 날이 저물었을 때에 제자들이 탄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셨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이 노를 젓느라고 몹시 애쓰는 것을 보셨다. 바람이 거슬러서 불어왔기 때문이다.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로 가시다가 그들을 지나치려 가려고 하셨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유령으로 생각하고 소리쳤다. 그를 보고 모두 놀랐기 때문이다. 그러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이 탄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그쳤다. 그래서 제자들은 몹시 놀랐다. 그들은 빵을 먹이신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무뎌져 있었다. 그들은 바다를 건너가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닻을 내렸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를 알아보고 그 온 지방을 뛰어다니면서 예수가 어디에 계시든지 병자들을 침상에 눕혀서 그곳으로 데리고 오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마을이든 도시이든 농촌이든 어디에 들어가시든지 사람들이 병자들을 장터거리에 데려다 놓고 예수 그께 그 옷술만이라도 손을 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리고 손을 댄 사람은 모두 병이 나았다. 아멘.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인기를 쫓아 사는 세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의 삶은 인기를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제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신 이 놀라운 기적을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 그 예수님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듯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일반 사람들 같으면 이 인기를 즐기느라고 그 군중 속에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도리어 그 군중들의 열광이 오히려 예수님의 사역에 위협이 되거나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예수님은 도리어 그 군중을 피하시게 됩니다. 오늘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태워 자기보다 먼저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무리를 헤쳐 보내셨다. 그들과 헤어진 뒤에 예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군중들의 환호가 예수님의 사역은 물론이고 아, 제자들마저도 이 인기에 취해 있으면 이 그들마저 망가뜨리게 생겼으니까 재촉해서 빨리 그들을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도리어 이 환호하는 군중들을 예수님은 다 헤쳐서 보내시고 주님은 홀로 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님 여러분, 장로님 여러분, 우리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데 내가 그만 사람들의 인기를 쫓아 그 인기에 취해서 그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의 자리를 내가 차지하고 있지는 않는가를 도달아 봐야 합니다. 목사가 내가 훌륭해서, 장로 내가 훌륭해서 이만큼 이루고 교회가 이만큼 된다고 착각하면서 혹여 주인 행세하고 교회에 그저 주인 행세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행여 혹이라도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이 든다면 내가 교만에 빠진 겁니다. 어서 속히 산에 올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더 이상 교만해지고 망가지고 사명에 실패하기 전에 그 모든 환호를 물리치고 그 인기를 쫓아 살아가는 그 인간적인 교만을 물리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자신은 숨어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숨어야 합니다. 주님 앞에 깊이 기도해야 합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 제자들이 탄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셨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이 노를 젓느라고 몹시 애쓰신 것을 보셨다. 바람이 거슬러서 불어왔기 때문이다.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로 가시다가 그들을 지나쳐 가시려 하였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탔던 배에 풍랑이 일어나서 위태한 지경에 빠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탔던 배에도 풍랑이 이르렀다는 사실이에요. 아니, 사실은 예수님이 탔던 배에도 풍랑이 일어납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도, 기도의 사람에게도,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도, 사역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에게도 풍랑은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이런 풍랑이 일 때 언제나 주님은 이 풍랑의 한가운데 나를 찾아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 몸부림치고 허우적대는 모습을 보고 그랬어요. 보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주님은 오늘 또 내가 얼마나 삶에 허우적거리고 이 인생의 아주 치열한 경쟁 속에서 내게 부딪혀오는 오늘의 삶의 갈등과 내 가정의 갈등과 내 삶의 모든 문제의 폭풍우 속에서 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고 안타까워하며 몸부림치며 내가 얼마나 괴롭게 내 인생의 노를 젓고 있는지 주께서 보시고 계십니다. 내 고통을 보시고 내 고독을 보시고 내 절망을 보시고 내 좌절을 보시고 내 괴로움을 보시고 내 눈물을 보시고 내 아픔을 보시고 심지어 내 허물과 내 죄도 보시고 내 좌절을 보고 그 한가운데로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세상에 내 아픔을 아무도 보아주지 않는다고 고함을 칠 때, 고통스러워할 때 잊지 마십시오. 주님은 보고 계시며, 주님은 알고 계시며, 주님은 나의 고통과 함께 하시며 내 삶에 찾아오고 계십니다. 사십구 절, 제자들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유령으로 생각하고 소리쳤다. 그를 보고 모두 놀랐기 때문이다. 그러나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이 탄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그쳤다. 그래서 제자들은 몹시 놀랐다. 그들은 빵을 먹이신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무뎌져 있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이 괴로워하는 것을 보시고 풍랑 한가운데에서 주님이 그들 곁에 찾아오셨는데 그들은 이미 영적으로 마음이 무디어져서 주님을 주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고 유령이라고 그들이 외치게 됩니다. 방금 전까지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들의 믿음에는 도움이 되질 않았어요. 마음이 무뎌져 있어요. 그러므로 주님이 누구신지 알아보지 못하게 됩니다. 아마 그들은 그, 그 풍랑 속에서 공포 가운데 떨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정신이 없이 떨고 있었던지 주님을 몰라볼 정도로 그렇게 떨고 있을 때 주님 말씀하셨죠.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늘 내 삶의 고통 가운데 허우적대고 있는 나에게 오늘 또 주님 찾아오셔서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풍랑이는 그런 배에 오르시니 그 바람이 그치게 되었더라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의 풍랑 한가운데 찾아오신 주님을 내 인생의 배에 모셔드리게 되면 여러분의 모든 풍랑은 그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파도를 밟고 오셨다. 그와 같이 예수님은 인생을 뒤엎는 모든 환난을 발 아래 밟아버리신다. 크리스찬들이여, 왜 두려워하는가? 오늘 아침 파도를 꾸짖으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신 주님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이는 모든 인생의 풍랑을, 고통을, 괴로움을, 상처를 잔잔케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이 고통, 나의 절망, 나의 절규 속에 찾아오신 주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고 잔잔케 하실 것입니다. 이 사랑, 이 은혜 어떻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오십삼 절 그들은 바다를 건너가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닻을 내렸다. 그들이 배에서 내린 사람들이 곧 예수를 알아보고 그 온 지방을 뛰어다니면서 예수가 어디에 계시든지 병자들을 침상에 눕혀서 그곳으로 데리고 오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마을이든 도시이든 농촌이든 어디에 들어가시든지 사람들이 병자들을 장터거리에 데려다 놓고 예수께 그 옷술만에라도 손을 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리고 손을 댄 사람은 모두 병이 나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행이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니까 우리 앞에 살펴본 대로 목자 잃은 양처럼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주님께로 주님께로 몰려들어서 주님의 옷만이라도 손을 대게 해달라고 주님께 간청하니 주님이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손을 대는 자마다 모든 질병이 낫게 됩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주님의 옷만 만져도 낫겠다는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의 옷에 손을 대니 질병이 나은 것처럼 오늘 또 여러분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만지고 손을 대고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질병과 문제가 떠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풍랑이는 바다 한가운데 일엽편주처럼 위태한 인생의 항해를 살아가는 우리를 주님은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며 내 이 삶의 고통의 한가운데 주님은 언제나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잠자던 어린아이가 잠에서 깨어서 두려움의 울음을 터뜨릴 때에 그 엄마의 말처럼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다, 나 여기 있다. I am here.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게 찾아온 주님의 그 옷자락을 만지며 위로받고 용기를 얻고 여러분의 모든 풍랑이 잔잔케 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한 조각 배처럼 위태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의 괴로움을 보시고 알고 계신 주님, 오늘 또 나의 인생의 풍랑 속에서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내 인생의 배에 오르셔서 내게 있는 모든 풍랑을 잔잔케 하여 주옵소서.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또 용기를 얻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며 오늘 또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험한 인생을 살다 보면 아무도 내 괴로움을 모를 거야. 아무도 내 이 눈물을, 내 아픔을, 내 고통을 아무도 모를 거야 생각할 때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안심하라 말씀합니다. 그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면서 오늘 또 인생의 길 속에서 위로받고 용기를 얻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